안녕하세요. 음악과 미술 작품으로 성경을 이해하는 유튜브 채널 바이블 아츠입니다. 이 시간은 베드로의 회개와 유다의 죽음에 대해요. 베드로의 회개에서 엘 그레코와 조르주 라 투르, 로도비코 카라치 작품과 라수스의 베드로의 눈물을 알아보고, 유다의 죽음에서는 렘브란트의 작품과 바흐의 마태수난곡 이 부의 유다의 죽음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엘 그레코가 그린 참회하는 베드로인데요. 엘 그레코는 이 주제로 여섯 개의 작품을 남기고 있는데 오늘 두 개를 보기로 하죠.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붙잡혀가자 제자들이 모두 흩어지게 되는데 베드로는 모든 사람이 주를 버릴지라도 자신은 주를 버리지 않겠노라고 한 말과 같이 예수님의 뒤를 따라 제사장의 집 안뜰까지 들어가게 되는데, 자신의 신분이 노출되는 결정적인 상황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닭이 울자 통곡하며 후회하는 상황을 그린 것으로, 베드로가 두 눈을 치켜올려 하늘을 보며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두 손을 꼭 쥐고 깊이 참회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엘 그레코의 참회하는 베드로로 앞의 작품보다 이십오 년 후에 그린 작품으로 매너리즘의 특징이 잘 나타나고 있죠. 배경의 천사는 날개를 펴 빛을 발하며 석관을 지키고 있고, 막달라 마리아는 향유를 들고 무덤을 찾아오는데 천사로부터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자 제자들에게 알리러 가고 있죠. 베드로의 모습은 앞의 작품과 동일하지만 그 얼굴 표정은 더 우울하고 슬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르주 드 라투르가 그린 회개하는 베드로인데요. 베드로는 두 손을 모으고 깊이 회개하는 모습이고, 베드로의 회개를 상징하는 닭이 책상 위에 크게 놓여있죠. 루도비코 카라치가 그린 베드로의 눈물인데, 루도비코 카라치는 이탈리아 볼로냐의 화가 명가 출신으로 사촌인 아고스티노 카라치와 안니발레 카라치와 함께 아카데미를 창설하고 카라바조의 테네브리즘을 수정하며 반종교개혁 운동에 앞장선 화가죠. 베드로의 죄를 일깨워준 닭이 옆에서 울자 베드로는 죄인의 모습으로 주저앉아 눈물을 흘리며 간절한 눈빛으로 하늘을 바라보며 손을 허공에 뻗쳐 예수님께 절실하게 죄를 뉘우치고 있죠. 베드로의 옷자락에 감싸인 닭은 베드로에게 잘못을 상기시켜준 예수님의 용서와 사랑을 상징하고 있고, 베드로가 예수님께 받은 두 개의 열쇠는 바닥에 떨어져 겨우 한 개만 캔버스 안에 들어와 있는데, 테네브리즘의 효과로 어두운 배경 속에 눈물을 닦고 있는 베드로의 인간적인 회한을 가장 잘 묘사하고 있죠. 오를란도 디 라수스의 베드로의 눈물이란 곡을 살펴보기로 하죠. 올란도 디 라수스는 플랑드르 악파 최후의 작곡자로 어려서부터 곤자가 궁정가수로 이탈리아에서 활동했고, 이십사 세에 바이에른공 알브레히트 궁정악단의 독창자를 거쳐 악장으로 평생 봉직하며 교회 음악 작곡에 열정을 쏟아 황금박자의 기사란 호칭을 받으며 이탈리아의 팔레스트리나와 비교되는 명성을 떨치게 되죠. 베드로의 눈물은 베드로의 부인과 회개를 주제로 이탈리아의 시인 루이지 탄실로의 파랭 이십 년 시에 곡을 붙여 이십 곡의 칠성 마드리갈과 양심의 가책을 느낀 베드로의 참담한 심정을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인 가상칠언을 주제로 한 모테트를 추가하여 모두 스물한 곡으로 구성되며 라수스가 죽기 육 주 전 완성한 곡으로 누구의 요청도 없이 순수한 자신의 신앙 고백을 담아 최고의 명성을 얻은 음악가로서의 생애를 정리하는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는 곡으로 교황 클레멘티 팔 세에게 헌정된 곡입니다. 라수스는 여덟 개의 교회 선법 중 일곱 개의 선법을 채택하고 있는데 칠은 완전함과 용서를 상징하는 수며 베드로의 세 번 부인과 삼위일체의 삼을 곱한 스물한 곡으로 구성되며 베드로의 부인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베드로를 용서하고 있음을 보여주며 작곡가 자신의 생을 마무리하는 곡으로 시사하는 바가 크죠. 일 곡부터 사 곡은 도리아 선법, 오 곡에서 팔 곡은 히포도리아, 구 곡에서 십이 곡은 프리지아와 히포프리지아를 사용하고 십삼에서 십오 곡은 리디아 선법, 십육에서 십팔 곡은 히포리디아, 십구에서 이십 곡은 믹솔리디아 선법을 사용하고 있죠. 이렇게 칠성 마드리갈 이십 곡과 이십일 곡은 모테트로 마무리가 되죠. 바이블아츠는 보고 들으며 즐기는 성경을 추구합니다. 바이블아츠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 앞으로도 기대가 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은 제가 더 나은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후 유다의 죽음 사건이 발생하는데 유다는 예수님을 판 대가로 받은 은 삼십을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면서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라고 말하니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네가 당하라 하고 말하자 유다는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스스로 목을 메어 죽게 되죠. 대제사장들이 그 은 삼십을 거두며 이는 피값이라 성전의 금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고 이야기하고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게 되는데 이를 피의 밭이라고 일컫게 되죠. 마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 집으로 내려가라 말씀하시고 거기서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 손에 있음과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과 예레미야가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칠십 세겔을 달아주었다는 것과 스가랴 십일 장에 기록된 내가 곧 그 은 삼십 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라는 구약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음을 뜻하고 있죠. 렘브란트가 그린 은 삼십을 돌려주는 유다인데요. 우측의 방패와 좌측의 성경에 강한 빛이 비추고 그 사이에 예수님을 죽이려는 음모자들을 어둠 속에 가두어 예수님을 죽이는 음모의 뒷거래가 은밀하게 이루어졌음을 암시하고 있고 유다가 은 삼십을 돌려주고 우측에 유다가 자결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죠. 유다는 예수님이 무고하게 재판에 넘겨지자 대제사장에게 달려가 은 삼십을 되돌려주며 무릎 꿇고 두 손 모아 자신의 죄를 뉘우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렘브란트는 유다를 악마가 아닌 가장 무기력한 인류의 죄인으로 묘사하고 있죠. 희망 없는 창백한 얼굴과 황폐한 눈빛, 뜯겨나간 머리카락, 해진 옷을 입고 힘줄이 설 정도로 강하게 두 손을 움켜쥐고 절규하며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고 절망적으로 몸부림을 치며 용서를 구하지만 누구도 그에게 관심을 표하는 자 없이 냉담함을 보이자 희망을 포기한 채 자살하는 장면을 우측에 보여주고 있죠. 가운데 우뚝 서 있는 대제사장 가야바는 예수님을 죽이는 음모는 물론 유다가 돌려준 돈과도 전혀 관계가 없다는 듯 완고한 태도로 정면을 주시하고 있고 앞에 제사장은 손으로 막으며 유다의 접근을 외면하고 있죠. 뒤쪽에 사제옷을 입고 얼굴이 감춰진 두 사람이 보이는데 대제사장과 서기관의 뜻에 따라 예수님을 죽이는 음모를 행한 자들로 남을 죽이는 자가 곧 자신을 죽이는 것이기에 희미하게 시신의 모습으로 그려놓고 있죠. 바흐의 마태수난곡 이 부 유다의 죽음 장면인데 오십 곡 서창과 오십일 곡 베이스 아리아로 이어지며 오십 곡 서창에서 복음사가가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제사장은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라고 설명하고 대제사장은 이것은 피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오십일 곡 베이스 아리아로 자 나의 예수를 돌려다오. 자 그 버려진 젊은이가 너희들이 발 아래 돈을 살인의 사례금을 던져주고 있지 않은가 라며 유다의 마음을 노래하고 있죠. 지금까지 베드로의 회개와 유다의 죽음을 살펴봤고 다음 시간엔 빌라도의 신문과 판결로 이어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